아이티쇼 오길 정말 잘했네요. 이렇게, 어, 지금 저희 그 에프알엠에스 미스터 쇼핑 일 인 기업인데, 어, 이 비즈니스 모델을 좀 더 효율적으로 어, 지원해주는 그, 그 아웃소싱 네트워크를 한 세 개 업체 정도를 어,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자동 번역이라든가 영어 어, 무료로 그 교정해주는 거, 그 다음에 그 인맥 관리와 관련된 거, 아, 여기 오길 정말 잘했네요. 네. 월드 아이티쇼 금요일까지 아, 진행을 합니다. 폰에 이제 장착이 되어 있는 거죠.
네, 장착 저희 이제 에이아이 노트라고, 네, 저 제품입니다.
에이아이 노트.
에이아이 노트라고 해서 여기 저, 아, 저기 설명되어 있는 에이아이 노트로 말 그대로 음성 메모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요거네. 네, 네.
음성 메모에서 그거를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게 바로 되는 거고요.
아, 너무 좋다. 아, 네, 네, 네.
텍스트로 내려 떨어졌을 때 중요한 게 두 가지라고 볼 수 있는데, 인식률하고요.
아, 아. 네.
또 하나는 수정이 가능한지에 대한 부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왜냐하면 암만 얘가 잘 된다 그래도 예를 들어 단어를 정확하게 못, 스펠링이 틀리죠.
아, 아. 맞아요. 네, 네, 네.
우리 한글을 다, 그러니까 철자법이 틀리거나 뭐 근데 우리는 알 수 있는 내용들로 되면 수정을 해야 되잖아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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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이게 이제 사용되는 제품이고요.
음,
그래서
녹음을 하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노, 녹음을 하니까 지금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처음부터 다시 해볼까요? 아, 지금 막 되니까 <laughs> 제 말이 지금 다 입력이 되고 있거든요.
네, 네. 밑에 막, 예, 예, 예. 입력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막, 예, 바로바로 입력이 됩니다.
바로바로 한글로 나오네. 아, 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네네. 그래서 요게, 아, 이게 지금 조금 이게 네트워크가 연결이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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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네트워크가 이제 핸드폰은 다 이제 저희 네트워크를 쓰시니까 아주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나면, 아, 지금, <laughs> 네, 바로바로 되, 되고 있습니다.
네, 바로바로 되네. 네, 이게.
네, 지금, 지금 대표님 말씀하신 내용들도 바로바로 지금 계속, 네네, 텍스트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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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눌렀다.
예, 예. 자, 이거, 이게 이제 그럼 텍스트로 전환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지금 에이아이 노트 시연하고 있습니다. 시, 이건 잘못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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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현인데 이제 시험으로 됐으니까. 이렇게 옆에 누르시면 지금 음성 메모에 제가 지금 했던 게,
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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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아이폰만 쓰다가. 그럼 지금 제가 좀 전에 했던 게 텍스트로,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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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텍스트로, 아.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필요하시면
네, 네, 네.
지금 이 나와 있나요, 제품이?
요게 지금 저희가 이제 안드로이드하고 요즘 아이폰 두 개 다 지금 작성이 돼 있는데, 지금 저희가 최근에 요 안드로이드 버전에 약간 버그가 있어가지고 최근 지금 버전 수정을 하고 있어요.
네. 돼요? 아, 네.
그래서 저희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요게 이제 안드로이드 앱에는 올려놨었거든요.
네네. 아, 안드로이드 앱에.
그래서 지금은 무상으로 쓰실 수 있게 다 올려놨어요.
예. 음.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저희가 지금 보시면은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추가로 하려고 하는 게 단순히 요거 기능은 또 좋지만 더 나아가서는 여기다 이제 회의록, 그러니까 회의, 어떻게 보면 여러, 일 대일로 하는 거는 뭐 막 들어가니까 자, 그러니까 저기는 화자 분리라 그러는데 말한 사람과 구분이 분명히 되잖아요.
네. 음. 회의록. 그렇지, 여러 사람. 어. 네네. 저? 네네.
일 대일 경우는 여기가 누군지 몰라도 되는데 여러 사람이 회의할 때는 화자 분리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음, 음, 음. 네네.
왜냐면 누가 얘기했는지.
그렇지.
그래서 나중에 회의록을 남기려면 뭐 홍길동이 얘기했는지 <laughs> 누가 얘기했는지를 알아야 나중에 뭐 회의록 작성하고 책임 소재를 묻거나, 그래서 그 회의록 시스템을 저희가 보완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 그렇죠. 예. 그렇지, 그렇지. 아, 보완하고 있고. 아, 좋네.
그래서 그 회의록이 보완이 되면 요걸 저희가 앱에 올리면서 비용을 좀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예.
일 불 정도 뭐.
일 불 정도.
네.
오케이.
지금은 저희가 이거 버그가 끝나고 그 회의록이 들어가 있지 않은 버전은 저희가 앱에 올릴 거예요.
응. 아, 그러면 이제 어쨌든 그, 폰으로 다 되니까.
무상으로 좀 쓰실 수 있는. 어, 물론입니다.
그죠? 아, 너무 좋네.
네. 그래서 요거를 저희가 최, 최근에 요거 버그 작년에 한번 그 보험회사, 보험회사 분들도 이제 컨설팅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응. 네. 네, 네, 네.
그래서 자산 컨설팅 하시는 분이 나가서 그분들이 하루에 두 분, 두 명을 꼭 고객을 만나신대요. 근데 지금 각 대표님하고 유사한 니즈예요.
네, 네. 네. 그렇죠.
둘이 막 <laughs> 얘기를 했는데 이, 이분이 메모를 암만 열심히 한다 그래도 했던 얘기 까먹고, 예를 들어 중요한 얘기가 있잖아요.
예, 예. 그렇지, 그렇지. 네.
뭐 예를 들어 뭐 펀드 어떤 거에 대한 걸 그런 거는 잘 적어야 되는데 막 까먹어버렸어요.
네, 네. 네.
기억 안 나. 메모한 거 까먹고. 그래서 요거를, 요걸 연결하는 걸로 그 니즈가 있어서 저희가 요거를 무상으로 하나 드린 경우가 있거든요.
아, 아, 그래요?
예. 그래서 한번
어, 일단은, 일단 찾아, 그, 우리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은, 그 아이폰은 다 되는 거네, 그러면?
다 되죠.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다, 아, 안드로이드 다 되는 겁니다.
다 되는, 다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대표님.
저희는 AI 영문 교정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워드바이스라고 하고요.
네. 네.
어, 먼저 일반 영문보다는 좀 더 아카데믹에 초점을 맞춰서 교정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어플은 아니고 현재 워드바이스 닷 에이아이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네, 웹 서비스에서 무료로 현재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어플이 있나요? 아, 홈페이지. 아, 웹 서비스에서 무료로, 어, 그, 음.
네, 네. 그래서 어, 영어 문장을 넣으시면은 얘가 전, 에이아이가 전체적인 문장을 고려를 해서 이 부분 부분 교정이 들어갑니다.
넣으면, 네. 아, 그럼 스펠링도 이렇게,
네, 스펠링 문법은 물론이고 영어의 어떤 유창한 fluency까지 고려를 한 부분을 이제 규정을 하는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원어민 에디터 서비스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원어민 에디터는 물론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좀 더 정확하고 정교하지만, 당연히 정교하지만 그거에 미치, 어, 몸, 어, 그거 못지않게 지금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구현을 해, 해놓은 상태입니다.
어, 네. 네. 못지않게. 아, 훌륭하네.
네.
아, 이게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요?
네, 현재 무료로 한 육 개월 정도는 그렇게 운영할 예정이고, 그 이후에는 구독 서비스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육 개월 정도? 아, 구독 서비스.
네.
네, 고맙습니다. 이 개인정보 관리 프로그램인가 봐요.
네네. 지금 저희가 회사에서 개인정보 처리 방침이랑 동의서를 작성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네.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좀 많아가지고 저희에서 프로그램에서 간단한 질문, 질의에 답변을 하시면은 서비스 현황에 반영된 서비스 처리 방침이랑 동의서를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네, 네, 네.
이제 그걸 이제 반영하는 데 있어서 개발자가 없이도 가능하게 유알엘을 제공해드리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 유알엘을 홈페이지에 적용하면 바로 이렇게 문서가 나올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아, 음, 음, 음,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개인정보 수집부터 파기까지 관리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음, 음.
저도 지금 시연을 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참여해가지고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아니, 그, 왜냐면 이제 저 같은 경우가 그 개인정보를 많이, 그 데이터베이스를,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게 뭐냐면 이제 미스터리 셔파를 모집을 해서 그 조사를 하는 거를 해요.
네네.
근데 이게 개인정보가 문제가 되겠더라고요. 왜냐면 그분들의 이제 인적사항을 우리가 구글 설문지로 받아서, 어, 어, 그래서, 어, 그래서 그 동의서를 받고,
그렇죠. 그거 말씀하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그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리고 이제 그분들의 통장을 받아서, 주민번호 통장 받아서 그 돈을 지급하고, 그런 형태로 하는데 이거 갖고 해결이 돼요?
이벤트 동의서 지금 하시는 거랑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어.
저희가 근데 그 구글 폼에서 동의를 받, 받아서 그 고유 이용 기간이 도래가 되면 파기가 되는 부분까지는 그 타 플랫폼에서 수집된 거는 이제 아직 고려사항 중이고요.
어. 음. 그럼 이거를 이용해야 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이거를 이용, 그럼 이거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차피 그, 어, 우리가 이제 그 카카오 친구 추가 이런 것도 하고, 있- 카카오 프렌즈 같은 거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럼 거기에 링크를 걸어서 따라 들어, 링크 따라 들어와서 그분들이 동의해갖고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 디비는 그 쌓이긴 쌓이겠네요. 그죠? 그분들의 인적사항, 기본적인 인적사항.
어, 그, 만약에 동의서 처리 방침을 만들어서 게시를 하게 되시면은, 아, 네,
어, 어, 어.
프로그램
그렇게 되죠.
그렇죠.
관련해서 디비를
네,
아, 그 한번 해보, 해볼까? 이거 어떻게,
네,
이거를, 왜냐면 나는 이게 실수요자라, 어, 이게 사실 그, 그 문제가 좀 되겠더라고, 이런 것들이.
네. 아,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냐면 우리는 이제 구글 설문지 할 때
지금 저희가 에이피아이 같은
네,
개인정보 동의 그 확인 받고
거는 현재는 제공을 안 하고 있어요. 에이피아이는
네,
동의하고
향후에는
네,
그러니까 문구를 만들어서 넣어서 동의 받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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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객들이 지금 갖고 있는 개인정보
그 법적으로 문제는 어- 없는 건가요, 그런 거?
그거를 이제 향후에는
그 동의서를 이제
어,
업로드해서 저희 시스템에 관리할 수 있게 하는 거는 저희가
구글에 있는 기본 포맷을 이용해서 동의를 받고 계신다고 생각을 해도 되는데, 그러면 그게 구글 포맷이면 어느 정도 신뢰성은 있다고
그렇죠. 네.
아, 그거는 이제 저희가 엑셀
생각은 들지만, 그
어,
폼 같은 거를 제공해요.
해당하시는 그 서비스에 반영이 되어서 제대로 작성이 되어 있는가 그
거기에 그 정보만 입력해 주시면 저희 하시면 그 관리해주는 형태로
어.
부분은 이제 확인을 해봐야 할 문제죠.
진행을
음, 그럼 이걸, 이거와 관련해서 자, 자세한, 그 제가 확인을
네.
아, 네.
하려면
네.
현재는
어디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 돼요?
어, 저희가 지금 서비스 소개서랑 보여드릴 텐데, 그 캐치씨큐 검색을 하시면 바로 시작을 하실 수 있, 캐치씨큐요.
어디요? 어떤 거? 캐치. 아, 이거. 캐치 씨큐.
네.
아, 이게 그럼 네이버나 이런 쪽에서 검색을 하면 이게 나오나요?
네, 맞습니다.
아, 나와서.
네.
그래, 한번 제가, 왜냐면, 그, 이게 우리가 개인정보가 이제 민감한 상황이라
네, 네, 네.
현재는 저희가 이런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게 필요한데 한번 저희가 검토를 한번 해볼게요.
어, 그래서
이제 일 개월만
어.
그 구글 폼을 이용해서 동의서 처리, 처리 방침을 만드시고 싶으신 건지 아니면
이용하시려고 하시면 라이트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라 좀 더 다양한 폭의 동의서
아니, 그건 지금 하고
파기,
하시면
있어요. 그건 하고 있는데,
네,
프리미엄 서비스,
그게 만약 불완전하다면,
네.
이제
아,
어,
프리미엄하고 스탠다드의
네.
요거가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차이는
아, 네네네.
해서 해, 해보겠다는 거죠. 어, 이게 비용은 얼마나 돼요?
네네네네, 맞습니다.
가격은?
비용 같은 부분은, 아, 네, 여기 있는데, 그, Lite, Standard, Premium, Enterprise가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 라이트는 이제 한 달 이용 기간이고, 사만 구천 원이고, 스탠다드, 프리미엄은 이만 구천 원, 삼만 구천 원, 연,
이거는 저기, 인, 그, 양에 상관없이? 그 개인정보 인원수에 상관없이?
데이터가 너무, 데이터가 좀 많을 경우에는 조금 요금의 차이가 발생하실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렇겠죠, 아무래도. 어. 글쎄, 이게 좀 어떻게 접목이 될는지 한번 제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간단하게 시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잠시만요. 보통 이제 기업에서